매일 반복되는 당신의 업무 자세, 혹시 숙면을 방해하는 숨은 원인이라는 생각 해보셨나요? 과학적 연구에 따르면 장시간 잘못된 자세는 특정 근육 그룹의 만성적인 긴장을 유발합니다. 특히 사무직의 거북목 자세는 목과 어깨 근육에 과도한 부담을 주죠. 생산직의 반복적인 동작은 회전근개와 팔꿈치에 누적된 피로를 만들어내고 이는 통증과 함께 몸의 불균형을 야기합니다. 장시간 서서 일하는 자영업자들의 경우 허리와 다리 근육의 지속적인 압박이 척추의 미세한 불균형과 하체 피로를 초래합니다. 하지만 해결책은 있습니다. 사무직이라면 잠들기 전 목 뒤 후두하근을 이렇게 5초간 지그시 눌러주세요. 머리로 가는 혈액순환을 도와 숙면을 유도합니다. 팔을 많이 쓰는 생산직이라면 팔꿈치 바깥쪽 근육을 손목 방향으로 깊게 쓸어내려 긴장을 풀어주는 것이 핵심입니다. 뭉친 피로가 풀리는 느낌이 드실 겁니다. 하루 종일 서 계셨다면 발바닥 아치를 공으로 마사지해 온몸의 긴장을 이완시켜 보세요. 오늘 밤 당신의 직업에 맞는 마사지로 숙면을 되찾으세요. 더 많은 맞춤 건강 팁이 궁금하다면 지금 바로 댓글을 확인하세요.